네, 안녕하세요. 농구 좋아하는 럽볼입니다. 오늘 들려드릴 이야기도 꽤 흥미로운데요. 세상에는 수많은 스포츠 선수들이 존재하며 이들은 리그에서 살아남기 위해 각자 자신만의 생존 전략을 가지고 있습니다. 농구 같은 경우에는 보통 삼 점슛 하나만으로 리그에서 장수하는 선수들이 제법 많은데, 그 외에도 패스나 리바운드 혹은 수비력 등 대다수가 이 같은 특정 분야 한두 가지를 갈고 닦아서 자신의 약점을 커버하고 있으며, 오늘의 주인공 빌 레임비어라는 선수 역시도 운동 능력이 평균 이하였기에 어떻게든 이를 극복하고자 어느 한 요소를 특화시켰습니다. 근데 그것은 바로 특이하게도 더티 플레이였는데요. 그는 nba 역사에서 가장 비열하고 더럽게 농구했던 선수로 기억되고 있으며 상대가 부상을 입든 말든 상관없이 무자비하게 육탄전을 벌였습니다. 심지어 악명이 워낙 자자하다 보니 나중에는 빌 레임비어의 전투농구라는 게임이 출시되기까지도 했었는데, 그 정도로 그는 스포츠 역사에 길이 남을 악마 그 자체였고, 하물며 당시 동료들마저도 다들 악동이었기 때문에 사람들은 이들을 배드 보이즈라고 불렀습니다. nba 선수들을 공포에 떨게 만들었던 그들은 당시 리그를 지배하고 있던 매직 존슨의 엘에이 레이커스와 래리 버드의 보스턴 셀틱스를 모두 부셔버리겠다는 목표를 가지고 있었는데요. 그렇다면 악으로 물든 이 불량배들이 과연 정말로 nba 정복을 성공할 수 있을지, 그리고 이들의 행동대장이었던 레임비어의 더티 플레이는 얼마나 수위가 높았는지에 대해 지금부터 생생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빌 레임비어는 천구백오십칠 년 미국 매사추세츠주의 보스턴에서 태어났으며 또한 부유한 집안의 외동아들로서 뭐 하나 부족함 없이 풍족하게 자랐습니다. 그의 아버지는 오웬 일리노이스라고 하는 어느 한 대기업의 사장이었는데, 그곳은 유리병을 전문적으로 생산하는 업체이고 이를 전세계 수많은 음료회사에게 공급하고 있으며 미국 내 거대 기업 상위 오백 등 안에도 꾸준히 이름을 올리고 있을 정도로 대단한 글로벌 기업입니다. 허나 이 같은 아버지의 위상과는 정반대로 레임비어는 농구와 공부 모두 어중간한 학생이었고, 하물며 대학교 일 학년 때에는 낙제점을 받는 바람에 학점을 보충하느냐고 일 년 동안 농구를 못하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애당초 농구는 그에게 있어 취미에 불과했고 프로 선수가 될 생각은 더욱더 없었는데요. 하지만 그 사고방식은 삼 학년 때 백팔십 도로 바뀌게 되었으며 이를 가능케 한 계기는 전체 대학 토너먼트 사 강 진출이었습니다. 거기서 비롯된 성취감으로 인해 레임비어는 이때부터 농구를 진지하게 여기기 시작했고, 그 다음 시즌에는 모든 경기를 선발로 나가 전체 대학 토너먼트 팔 강의 업적을 이뤄냈으며, 이후에 졸업하고 나서는 곧바로 천구백칠십구 nba 드래프트에 뛰어들었습니다.
그러나 수비에서만 메리트가 있을 뿐 운동 능력과 대학 무대에서의 기록은 너무나 형편이 없었는데요. 우여곡절 클리블랜드 캐벌리어스에게 육십오 번째로 뽑히긴 했지만 정작 계약은 제시를 받지 못했기 때문에 이에 할 수 없이 그는 해외로 눈을 돌려 이탈리아 일 부 리그를 뛰러 갔습니다. 그래도 거기서만큼은 평균 이십일 점 일 득점과 십이 점 오 개의 리바운드를 기록하며 꽤나 훌륭한 활약들을 펼쳤는데, 그러자 클리블랜드로부터 계약 제시가 들어왔고 이에 따라 레임비어는 드디어 팔십 팔십일 시즌부터 nba 무대를 뛸 수 있게 되었으며 거기다 무려 주전으로 기용되기까지 하였습니다. 근데 플레이 스타일이 너무 거칠다 보니 루키임에도 불구하고 그는 파울 개수가 리그에서 두 번째로 가장 많았습니다. 그러자 감독은 다음 시즌부터 레임비어를 벤치로 격하시킴과 동시에 출장 시간까지 거의 절반을 줄여버렸는데요. 그런데 오히려 골칫거리로 전락해버린 이 악동을 적극적으로 원하는 팀이 나타났습니다. 그곳은 바로 한창 리빌딩을 진행 중이었던 디트로이트 피스톤즈. 여기 단장은 아무리 패배가 확실시된 상황이라 할지라도 경기가 끝날 때까지 절대 포기하지 않았던 레임비어의 전투적인 태도를 매우 마음에 들어했는데요. 안 그래도 자기가 뽑았던 루키 아이재아 토마스라고 하는 선수가 일 년차부터 벌써 올스타 반열에 올라줬기 때문에 앞으로 이 차기 에이스를 보조해줄 든든한 싸움닭이 필요했으며 이에 대한 적임자가 바로 빌 레임비어였던 것입니다. 서로 성향이 비슷하다 보니 예상대로 이 둘은 만나자마자 금세 친해졌고 파울 개수와 상관없이 붙박이 주전 센터로 클리블랜드 시절과는 정반대의 대우를 받았던 레임비어는 마치 이에 보답하듯 다음 시즌에 올스타로 거듭났습니다. 이후에도 그는 수비형 센터이자 팀 내 세 번째 득점원으로서 승률 상승에 많은 이바지를 해줬으며 그 결과 다음 사 년차에는 두 번째 올스타와 함께 생애 첫 플레이오프 진출을 이루어냈습니다. 하지만 이제 겨우 약팀에서 벗어났을 뿐이지 우승을 노리기에는 일 라운드조차 통과하지 못할 정도로 아직 역부족이었고, 게다가 당시 엔비에이는 동부의 보스턴 셀틱스와 서부의 엘에이 레이커스가 리그를 지배하고 있었기 때문에 아무도 둘의 라이벌 대결을 방해할 수가 없었습니다. 실제로 디트로이트는 그 다음 시즌 플레이오프 이 라운드 때 보스턴 셀틱스를 넘어보려 했지만 토마스와 레임비어 두 명의 올스타를 보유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일 차전부터 무려 삼십사 점 차로 박살이 나버렸습니다. 당시 보스턴은 이 연속 엠브이피 수상이 유력했던 래리 버드를 앞세워 디트로이트의 수비진을 뭉개버렸으며 심지어 이 차전에서는 버드가 혼자 사십이 득점을 꽂아 넣기까지 하였습니다. 그래도 삼 차전만큼은 양팀 통틀어 가장 많은 득점을 기록한 레임비어 덕분에 디트로이트가 일 승을 거둘 수 있었고 여기서 더 나아가 다음 사 차전도 승기를 잡아냈는데요. 그러나 끝내 결국에는 곧바로 두 번 연속 패배하는 바람에 사 대 이 스코어로 보스턴에게 탈락을 당하고 말았습니다.
이에 디트로이트 단장은 팀의 전력을 보다 더 강력하게 구축하고자 팔십육 팔십칠 시즌이 개막하기 전까지 대략 일 년 동안 선수 영입에 총력을 기울였습니다. 그리고 한편 레임비어는 그 사이 리바운드 왕을 차지해냈으며 거기다 자기만큼이나 평균 이상의 수비력을 지닌 선수들이 대거 들어와줬기 때문에 경기력이 전보다 훨씬 더 좋아졌습니다. 게다가 이들은 모두 승리를 위해 온몸을 던질 각오가 되어 있을 정도로 정신이 단단하게 무장되어 있었는데요. 정말로 디트로이트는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겠다는 식으로 살벌하게 수비를 했고, 이는 팔십육 팔십칠 시즌 플레이오프 때부터 정점을 찍었으며 그 중심에는 바로 빌 레임비어가 있었습니다. 공수 모두가 완벽히 보강된 디트로이트는 플레이오프 일 라운드와 이 라운드를 일사천리로 통과했습니다. 물론 그 과정이 그리 깨끗하지만은 않았는데요. 근데 사실 이 같은 만행들은 그저 준비운동에 불과했으며 진짜 제대로 된 더티 플레이는 보스턴 셀틱스와의 대결인 삼 라운드부터였습니다. 그들은 상대가 부상을 겪든 말든 상관없이 오로지 멘탈을 흔들어 놓기 위해 온갖 과격한 반칙들을 저질렀고 때로는 심판의 눈을 피해서 괴롭히기도 했습니다. 특히나 래리 버드는 세 번이나 연속으로 엠브이피를 달성한 적이 있기 때문에 그만큼 집중적으로 위협을 받았는데요. 그러다 한 번은 슈팅 도중 레임비어에게 가격을 당해서 허리와 다리 둘 중 하나가 망가질 뻔했고, 그 순간 화가 머리끝까지 치밀어 오른 버드는 레임비어에게 주먹을 날리고 거기다 덤으로 농구공까지 던졌습니다. 물론 이때는 서로가 퇴장을 당했지만 실질적으로 이득을 본 쪽은 당연히 디트로이트였으며 그렇게 에이스의 평정심을 깨트린 레임비어 덕분에 그들은 이 대 영으로 뒤처지고 있던 스코어를 이 대 이로 따라잡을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오 차전에서도 그는 리바운드 경합 때마다 팔꿈치를 써서 상대가 화를 주체하지 못하도록 만들었는데, 하지만 모두가 보는 앞에서 피날 정도로 맞았음에도 불구하고 심판은 퇴장 판정을 내리지 않았으며 이 때문에 쉽게 이길 수 있는 기회를 놓친 디트로이트는 보스턴과 일, 이 점 차이의 아슬아슬한 줄타기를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도 경기 종료까지 십칠 초가 남은 상황에서는 백칠 대 백육으로 디트로이트가 앞서는 중이었고, 거기다 심지어 그들은 버드의 슈팅을 블락함과 동시에 공의 소유권마저 가져왔으며, 그리고 때마침 시간이 딱 오 초 남아있었습니다. 이에 디트로이트는 시리즈 점수를 삼 대 이로 앞서갈 수 있다는 생각에 무척이나 기뻐했는데요. 그런데 이때 너무 흥분한 나머지 아이재아 토마스가 황급히 패스를 해버렸고, 이에 미처 주변을 살피지 못한 레임비어는 버드에게 공을 뺏겼으며, 그로 인해 디트로이트는 순식간에 역전패를 당하고 말았습니다.
이는 nba 역사에서 가장 극적인 장면 중 하나로 오늘날까지도 회자되고 있는데, 이 실수 하나 때문에 그들은 벼랑 끝으로 몰리게 됐으며 다음 육 차전은 홈구장이어서 겨우 승리를 거두긴 했지만 다시 또 원정을 떠난 칠 차전에서는 버드에게 삼십칠 득점을 폭격맞고 패배하는 바람에 결국 이번에도 보스턴을 넘어서질 못했습니다. 하지만 그 어느 때보다도 치열했던 대결이었던지라 이후부터 디트로이트는 무수히 많은 관심을 받게 되었고, 그 와중에 레임비어를 비롯한 디트로이트 선수들의 과격한 플레이들은 현지 팬들로 하여금 쾌감을 느끼게 만들었습니다. 이는 마치 온몸을 부딪히고 싸우는 미식축구를 연상케 했으며 상대와 신경전을 벌일 때마다 홈구장의 열기는 뜨겁게 달아올랐습니다. 당시 디트로이트 지역에는 슬럼가와 공장이 많다 보니 사람들의 성향 자체가 꽤나 거칠고 마초 기질이 다분했는데요. 그들에게 배드 보이즈라 불렸던 디트로이트 선수들은 정말로 이를 자랑스러워하며 더욱더 거칠게 경기를 뛰었고, 이처럼 싸움을 적극적으로 부추기는 분위기인지라 상대팀에게 있어 디트로이트 원정은 그야말로 지옥 그 자체였습니다. 욕설을 포함한 trash talking은 당연히 기본이었고, 심지어 대놓고 신체 일부를 부러뜨리겠다고 겁을 주기도 했으며, 그러다 정말로 선을 넘는 경우가 부지기수였습니다. 그들은 특히나 상대가 공중에 떠있을 때를 주로 노렸는데, 허나 이처럼 내동댕이 치는 식의 반칙을 저질렀음에도 심판은 이를 그저 평범한 개인 파울로만 끝냈으며 퇴장은 물론 그 어떠한 징계도 없었습니다. 왜냐면 그때는 반칙을 경기의 일부라 여기던 시대였고, 하물며 현재와는 달리 공격수를 보호해주는 규칙들도 별로 없었기에 서로 간의 저돌적인 충돌은 리그에서 일상 다반사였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디트로이트만 유독 악질로 비춰진 이유는 그만큼 반칙의 수위와 과격함을 넘어 더티했기 때문이었으며, 이에 대한 일타 강사가 바로 빌 레임비어였습니다. 그는 언제나 고의가 아닌 척하면서 상대를 괴롭혔는데, 리바운드 경합 시에는 상대가 점프를 하지 못하도록 발을 밟거나 팔꿈치를 이용해서 가슴과 골반을 짓눌렀고, 상대가 슛을 할 때는 은근슬쩍 얼굴을 때리기도 했으며, 돌진해오는 상태에서도 마찬가지로 교묘하게 발을 걸어 넘어뜨렸습니다. 심지어 일부러 부상을 입히려고 작정했던 반칙들도 더러 있었고, 이처럼 동업자 정신이라고는 털끝만큼도 없었기에 모두가 그를 증오하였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몇몇 선수들은 화를 참다 못해 레임비어를 주먹으로 때리기도 했는데요. 하지만 이는 오히려 레임비어가 원하는 반응이었으며 상대 멘탈이 부서질 때까지 그는 더티 플레이를 멈추지 않았습니다.
사실 이 정도로까지 농구를 거칠게 했던 이유는 워낙 운동 능력이 좋지 않은지라 이 약점을 상쇄시키기 위해서였는데, 물론 키가 이 미터 십일 센티미터였기에 덩크만큼은 가능했지만 반대로 상대방 거를 막기에는 순발력과 점프력이 턱없이 부족했습니다. 그래서 그는 골밑을 지키기 위해 온몸을 무기로 사용했고 거기다 한술 더 떠서 할리우드 액션으로 피해자인 척 연기를 벌이기도 했으며 그 와중에 처세술까지 발휘해 심판에게만큼은 항상 억울하고 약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이처럼 워낙 더티 플레이에 도가 터있다 보니 그는 이에 대한 대표 아이콘으로서 영화와 게임에 등장하기도 했는데요. 그래도 어쨌든 평판과는 상관없이 홈팬과 동료들에게는 세상 그 누구보다도 듬직한 수비수였고 덕분에 구단은 동부 이 등을 차지함과 동시에 우승 후보로 떠올랐으며 그렇게 오랜 시간을 거쳐 완성된 배드보이즈는 드디어 과거의 설욕들을 한 번에 보상받을 기회를 맞이하였습니다. 팔십칠 팔십팔 시즌 플레이오프가 시작되었고 디트로이트는 철저한 협력 수비와 멘탈 공격 그리고 빠른 역습을 가미해 일 라운드에서 만난 워싱턴 불리츠를 꺾고 이 라운드로 진출하였습니다. 그런데 이때 그들 앞에 나타난 상대는 바로 신흥 강자 시카고 불스였는데요. 거기에는 이 연속 득점왕을 비롯하여 스틸왕과 수비왕 그리고 리그 최고의 선수를 상징하는 엠브이피까지 모두 싹쓸이한 마이클 조던이 군림하고 있었습니다. 심지어 그는 이미 일 라운드에서 무려 평균 사십오 득점을 기록했었는데, 하지만 그 수치는 이전과는 비교도 하지 못할 정도로 악독해진 디트로이트의 질식 수비 앞에서 거의 이십 점이나 줄어들어 버렸습니다. 그들은 조던을 막기 위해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았고 슈팅에 대한 두려움을 갖게 하도록 거칠게 육탄 방어를 했으며 때로는 한 번에 세 명 이상이 달려들기까지도 했습니다. 이처럼 조던이 무너지자 다른 이들도 하나둘씩 흔들리기 시작했는데, 이로써 시카고는 배드보이즈에게 완전히 기세가 밀렸으며 결국에는 원맨팀의 한계를 극복하지 못한 채 사 대 일로 처참히 짓밟혔습니다. 그리하여 디트로이트는 다시 한 번 더 삼 라운드의 고지를 밟게 되었는데요. 게다가 공교롭게도 상대가 일 년 전과 똑같이 보스턴 셀틱스였고 이에 경기장은 과연 동부의 패권을 누가 잡을지에 대한 긴장감으로 가득 채워졌습니다. 점프볼이 시작되자 경기는 상상 이상으로 치열한 양상을 보였으며 디트로이트는 바로 직전 조던을 상대했던 것처럼 래리 버드를 필사적으로 집중 마크하였습니다. 그리고 이는 확실한 성과를 거두었는데 공간을 수시로 틀어 막았기에 버드의 평균 득점은 사 차전까지 이십 점도 채 되지 못했고 필드골 역시도 고작 삼십칠 퍼센트에 불과했습니다. 하지만 시카고와는 달리 보스턴은 원맨팀이 아니었으며 버드를 대신해 점수를 올릴 선수는 얼마든지 있었습니다. 한편 최선을 다해 골밑을 사수했던 레임비어는 사 차전에서 갑자기 양팀 선수들 중 가장 많은 득점을 기록했는데요.
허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깝게 일 점 차로 패배하는 바람에 스코어는 이 대 이 동점으로 앞으로의 전망을 한치 알 수 없게 되었고, 이에 따라 서로 간의 신경전과 관중들의 열기는 훨씬 더 뜨거워졌습니다. 그러한 분위기 속에서 진행된 오 차전은 치열한 접전 끝에 연장전으로 접어들었는데, 이에 대한 결과는 놀랍게도 디트로이트의 승리였으며, 게다가 다음 육 차전이 홈구장에서 열릴 예정이어서 이제는 정말로 보스턴을 넘어설 수 있을 거라 확신하였습니다. 그리고 예상대로 그 경기는 관중석을 가득 채운 홈팬들의 굉음과 배드보이즈의 쉴 새 없는 압박 수비에 보스턴이 무너지는 걸로 끝이 나버렸고, 이로써 드디어 디트로이트 피스톤즈는 구단 역사상 처음으로 보스턴을 이김과 동시에 동부 컨퍼런스의 정상을 차지하였습니다. 그리고 이제는 결승전만 남아있는 상황. 반대편 서부를 제패한 구단은 바로 다름 아닌 엘에이 레이커스였으며, 또한 그들은 일 년 전 우승팀이기도 했습니다. 그곳의 리더는 코트 위의 마술사라 불리던 패스마스터 매직 존슨이었고, 게다가 nba 역사에서 통산 득점이 가장 높은 레전드 카림 압둘자바도 있었으며, 그 외에도 여러 유능한 선수들로 팀의 로스터가 탄탄하게 구성되어 있었습니다. 하지만 정작 승부는 그 누구도 예측할 수 없을 정도로 막상막하였는데요. 더티 플레이를 비롯한 육 탄전 또한 둘 다 한치의 물러섬이 없었으며, 확실히 산전수전 다 겪은 챔피언이라 그런지 레이커스는 그 어떠한 고통에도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한편 레임비어는 마흔한 살의 노장 카림 압둘자바가 쓰는 스카이훅슛 때문에 곤욕을 치르고 있었는데, 애당초 그것은 불가사의라고 불릴 정도로 블락이 불가능했던 기술인지라 수비자 입장에서는 시야방해 말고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그래도 그는 몸싸움을 하던 스틸을 하던 어떻게든 골밑을 지키기 위해 최선을 다했고, 그 사이에 나머지 멤버들은 빠른 템포의 역습 농구로 점수를 쌓아 나갔으며, 이들 모두 승리를 위해 부상을 무릅쓰고 경기를 뛰었습니다. 그리고 이후에 기적적으로 디트로이트는 오 차전이 끝났을 무렵 시리즈 스코어 삼 대 이로 레이커스를 앞서게 됐는데요. 비록 남은 경기는 이제 원정뿐이었지만 그래도 일 승만 더하면 우승이었기에 그 어느 때보다도 사기가 충만해 있었습니다. 허나 그 순간 팀의 리더이자 에이스였던 아이재아 토마스가 육 차전 도중 발목을 다치고 말았는데, 그로 인해 디트로이트는 일 쿼터에 잡은 리드를 이 쿼터에 뺏겨버렸으며 이에 모두가 급격히 좌절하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놀랍게도 삼 쿼터부터 시작된 토마스의 부상 투혼 덕분에 팀은 다시 한 번 더 승부욕이 불타올랐고, 심지어 이날 그는 한쪽 발로밖에 착지하지 못할 정도로 고통이 심했음에도 불구하고 무려 사십삼 득점을 꽂아 넣었으며, 이걸로 끝내 디트로이트는 빼앗겼던 리드를 도로 되찾아 백이 대 백일로 앞서게 되었습니다. 하물며 경기 종료까지의 남은 시간은 딱 십사 초였는데요. 그런데 이때 카림 압둘자바의 skyhook샷을 가만히 손만 들고 막으려 했던 레임비어에게 느닷없이 파울이 불렸고, 심판은 레이커스에게 자유투 두 개를 주었습니다. 이는 나중에 오심 논란이 될 정도로 레임비어에게 억울한 판정이었는데, 하지만 번복은 일어나지 않았고 이에 결국 디트로이트는 일 점 차로 역전패를 당하게 됐으며, 거기다 마지막 칠 차전마저도 고작 삼 점 차로 패배하고 말았습니다. 코앞의 우승을 놓쳤다는 사실에 이날 선수들의 라커룸 분위기는 이루 말할 수 없을 정도로 참담했는데요. 당시 아이재아 토마스는 힘들게 올라온 이 결승전을 다시 밟지 못할 수도 있다는 생각에 하염없이 눈물을 흘렸고, 한편 레임비어는 육 차전에서의 과오로 자책감에 빠져 있었으며, 안 그래도 벌써 나이가 서른한 살로 접어들었기 때문에 그 역시도 이 기회를 다시 잡을 수 있을지에 대해 확신을 가지지 못했습니다.